리그 1은 매 경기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는 매치 리포트에서 경기 최우수 선수 격인 더 플레이어를 선정하는데 이날 이강인에게 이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리그 1은 이강인과 왼쪽 공격수로 나선 마르코 아센시오는 PSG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은 점에 대해 칭찬받을 만하다. 다른 날이었다면 승리했을지도 모른다고 평가했습니다. 충분히 만족스러운 데뷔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강인은 데뷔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는 못했지만 PSG의 공격을 지휘하는 역할을 잘 소화해냈습니다. 측면에서 중앙까지 폭넓게 움직이며 공격의 물줄기를 텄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까지 이 시대 최고의 축구선수 리오넬 메시가 PSG에서 하던 역할이죠. 이날 경기만 놓고 보면 이강인을 메시의 후계자로 봐도 무방했을 정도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초 주전 경쟁이 쉽지 않을 것이라던 현지 전망을 비웃기라도 하듯 첫 경기부터 좋은 활약을 펼쳤다는 점의 의미가 컸습니다. 실제 시즌 개막전만 하더라도 여러 매체들은 이강인의 PSG 선발 가능성을 낮게 내다봤습니다. 이제 막 합류한 선수인데다 기존 선수들 또는 다른 B클럽에서 합류한 선수들이 먼저 선발 기회를 잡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요르카에서 에이스로 활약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에서 중하위권 팀이었던 만큼 상대적인 주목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보란듯이 만점 활약으로 대한민국을 빛냈는데요. 다음 경기에서는 공격 포인트까지 세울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듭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프로축구 명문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한 이강인이 공식 데뷔전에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13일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로리앙과의 개막전에서 선발로 출전해 후반 37분까지 82분을 뛰었는데요. 곤살루 하무스, 아센시오와 함께 공격 삼각편대로 나선 이강인은 활발하게 움직이며 장기인 탈압박과 정확한 패스를 선보였습니다. 세트피스 전담 키커로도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유럽 통계 사이트 소파스코어는 이강인에게 평점 7.4를 부여했습니다. 소파스코어 기록 통계에 따르면 이강인은 볼터치 85회를 기록했고 드리블을 4차례 시도해 3회 성공했다. 패스 성공률은 88%였습니다. 또 크로스를 12번 시도해 기회를 노렸습니다. 또 다른 통계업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이강인에게 평점 6.9를 줬는데요. 공격 삼각편대 중 가장 높은 평점이었습니다. PSG 공격의 핵심 킬리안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이적 이슈로 결장한 가운데 이강인의 데뷔전은 성공적이었다는 평가인데요. 하지만 PSG는 압도적인 내용에도 불구하고 골 결정력 부재를 드러내며 로리앙과 0대0으로 비긴 것이 아쉽습니다. 이강인은 82분에 교체되어 들어왔는데요. 교체될 때까지 제 몫을 다했고 조금 더 하무스와 아센시오가 잘해줬으면 공격 포인트까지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호흡을 맞춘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와 더 많은 파이널 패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 스쿼드에서는 베라티, 네이마르 두 명이 다 빠져있기 때문에 이강인 말고는 창의적 패스를 넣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강인 선수 혼자 고군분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기자회견에서 베라티와 네이마르와 개인 면담을 했고 그들의 거취에 대해 정해졌으나 공식 석상에서 이야기할 수 없다. 다만 나의 행동을 보면 의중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발언했었는데요. 이번 로리앙전에서 두 선수 모두 뛰지 않았기 때문에 엔리케 감독의 계획에 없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20일에 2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 뎀벨레가 오른쪽에 서면 조금 더 나아질까요? 걱정이 앞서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특히 후반 2분 페널티박스 안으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이를 이강인이 가슴 트래핑 후 오른발로 슈팅했으나 수비발을 맞고 골대 옆으로 지나간 점이 아쉬웠고요. 이어진 코너킥을 이강인이 처리했고 하무스의 헤더 슈팅이 골문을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이강인의 어시스트가 무산됐는데요. 전반 36분 스루 패스를 받은 이강인이 페널티박스 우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렸으나 노마크 찬스였던 하키미에게 근소한 차이로 전달되지 않으며 무위에 그친 점도 아쉬웠습니다. 또한 전반 12분 수비 6명 사이의 패스기를 보며 내준 패스는 일품이었습니다. 더불어 전반 16분 페널티 아크 앞 접기 동작 후 과감한 슈팅은 수비 블록에 걸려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전반적으로 몸이 가볍고 볼 소유, 연계 모두 좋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예열을 하면 다음 경기에서는 공격 포인트가 나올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음바페, 네이마르, 베라티의 이탈이 정말 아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강인을 향한 찬사와 평가들이 다시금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이제 월드 클래스 선수로 증명받기 위한 첫걸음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 13일 리그앙 개막을 앞둔 훈련이 공개되었는데 슈팅이나 몸놀림, 스프린트 등을 아무 거리낌 없이 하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팬들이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현지 유력 매체 레키프는 매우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선수이며 골문 앞에서 엄청난 실력을 자랑한다. 이런 상승세를 유지한다면 유럽 주요 팀들에서 활약할 수 있는 잠재력이 풍부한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이강인과 같이 빠르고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필요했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을 완전히 변화시킬 선수이다. 라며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잉글랜드 카디프에서도 뛰었고 국가대표팀 출신으로 훌륭한 미드필더였던 김보경 선수인데요. 김보경 선수는 이강인을 향해 훌륭한 선수들을 많이 봐왔는데 이강인 선수를 처음에 보고 퍼스트 터치가 다른 점에서 정말 크게 될 선수라고 생각했다고 발언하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의 퍼스트 터치를 보는 것 같았다며 완전히 다른 클래스라고 극찬하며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